안녕하세요, 채들입니다. 오늘은 셀마 유저라면 또 셀마 유저가 아니더라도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셀마사의 거의 모든 마우스피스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호스는 스피릿을 제외하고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 많은 호스들로 준비를 했고요. 리드는 전부 피브라셀로 진행한 점, 정확한 비교를 위해 음색 테스트는 생톤으로 진행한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전부 제 사견이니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색부터 비교해 보시죠. 네, 사실 이 셀마 피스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원한 느낌으로 연주하는 피스는 아닙니다. 예쁜 소리, 약간 클래식한 것을 지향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전 7가지 전부 다 일반 메이어보다는 약간 시원함이 덜하다는 느낌을 먼저 밝히고 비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원한 느낌입니다. 순서대로 스피릿, 프롤로그, 드랑끌, 컨셉, 솔로이스트, S90, S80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제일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는 스피릿은 사실 1.83mm가 가장 대중적인 호스긴 합니다. 그럼에도 2.1mm로 진행한 것은 다른 마우스피스는 촬영을 위해 새로 개봉을 했으나 스피릿은 중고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 스피릿은 지금은 단종된 슈퍼세션 알토를 대신해서 나온 모델로 셀마 피스 중 가장 시원한 느낌을 자랑합니다. 메이어랑 비교했을 때 시원함은 같거나 조금 덜한 정도로 느껴지네요. 두 번째로 프롤로그입니다. 스피릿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셀마치고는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세 번째로 드랑글입니다. 셀마의 고유한 따뜻함과 그렇다고 80처럼은 너무 따뜻하지는 않은 그런 적당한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네 번째로는 컨셉입니다. 컨셉도 제가 생각하기엔 시원함은 드랑글과 별 차이 못 느꼈습니다. 다섯 번째 솔로이스트입니다. 여기서부턴 셀마 고유의 따뜻함들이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S90입니다. 솔로이스트보다는 따뜻하고 80보다는 약간 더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마지막으로 80입니다. 가장 따뜻한 느낌이 나는 피스입니다. 그래서인지 입문하실 때 많이들 80으로 시작하시죠. 두 번째로 고운 느낌입니다. 순서대로 드랑끌, 컨셉, S90, 솔로이스트, S80, 스피릿, 프롤로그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실 셀마 유저분들은 이 곱고 예쁜 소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이하게도 가장 예쁘다고 느껴지는 이 드랑글과 컨셉은 드랑글 1.65mm, 컨셉 1.52mm로 단일 호스입니다. 이 마우스피스 구조에 이 오프닝이 가장 예쁘다고 셀마에서 연구를 해서일까요? 세 번째로는 클래식용이라고 익히 알려져 있는 S90입니다. S90도 소리가 고음편에 속하지요. 다음은 솔로이스트와 S80입니다. 고음 정도는 둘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스피릿 프롤로그입니다. 앞서 시원한 느낌을 받아서인지 그다지 곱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프롤로그도 단일 호스지만 사실 제일 저렴한 모델이라 그런지 그다지 고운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그냥 셀마 고유의 느낌 말고 다른 느낌을 한번 받고 싶으시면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기입니다. 사실 이 세기는 오프닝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마우스피스 baffle과 챔버 모양에 따라서도 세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스피릿, 솔로이스트 2호, S80 2호, 드랑글, 컨셉, S90 180호, 프롤로그입니다. 얼추 오프닝대로 세기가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솔로이스트 2호와 S80 2호 같은 경우는 1.85mm로 같은 오프닝 넓이지만 확실히 솔로이스트 쪽이 바람을 조금 더 불어넣어야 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D호나 F호를 쓰면 S80 2호보다는 약하거나 셀 것 같아서 S80에서 솔로이스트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힘을 조금만 더 주시면 충분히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프롤로그는 1.55mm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약했고 180호 같은 경우는 1.45mm로 가장 오프닝이 좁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셀마의 예쁘고 아름다운 소리를 원하시면 드랑글과 컨셉을 추천드립니다. 단일 호스라 세기가 본인에게 약하실 수도 세실 수도 있지만 그거야 리드 호스로 충분히 조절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릿을 제외한 모든 상품은 언박싱 촬영용 코너에 올라갑니다. 음색이 궁금하지만 새 제품을 사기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몇 번 테스트한 게 다인 이 제품들을 저렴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대리였습니다.